우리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명분입니다. 명분이 어떤 큰 일을 벌이고 어떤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만 필요한 게 아니고요. 작은 소소한 일이라 할지라도 일대일의 관계에 있어서라 할지라도 명분이 참 중요합니다. 명분이 좋은 명분을 가지고 있으면은요, 내 안에서 동기도 유발이 잘 되지요. 관계에 있어서도 설득하기가 쉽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억지를 부리는 사람들조차도 그럴듯한 명분을 찾으려고, 그럴듯한 명분을 제시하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임진왜란 때 일본이 우리나라 쳐들어왔잖아요. 근데 일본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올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억지로 억지로 일본이 제시한 명분이 뭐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조선하고 싸우고 싶지 않다. 우리가 명나라를 치러 가는데 조선은 좀 길 좀 빌려달라. 이런 명분이었다는 거 아닙니까? 말도 안 되는 명분인데요. 그런 명분이라도 억지로 억지로 찾아서 만들어서 제시를 해야 일본 군대, 일본 사람들을 동원하기가 쉬운 것이고요. 그래야 또 우리나라랑 싸우는 데 있어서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이런 또 억지다 하면서도 일본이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있구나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정말 좋은 명분은 어떤 명분일까요? 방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상식적인 명분이 좋은 명분일 거예요. 일본군이 명나라를 치러 가니 조선은 길을 빌려달라. 상식적입니까? 만들어서 억지로 제시한 명분이기에 비상식적인 그런 명분이 될 수밖에 없었겠지요. 누구에게서도 공감을 받기가 어려운 것이지요. 좋은 명분은 상식적입니다. 모든 사람이 누구나 그 얘기를 들으면은요, 그 명분에 대한 설명을 들으면, 아, 그렇다면 괜찮아. 그렇다면 내가 도와줘야지. 모든 사람이 수긍할 수 있도록 만드는 명분, 상식적인 명분이 좋은 명분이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좋은 명분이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러고 그 좋은 명분이란, 신앙의 명분이란 어떤 명분일까? 신앙의 상식이라고 하는 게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일 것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일 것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명분이 좋은 명분이죠. 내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상식적인 명분이지요. 성경 말씀에 보니 이렇게 저렇게 믿음으로 사랑으로 살아가라고 해서 내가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내가 그렇게 사랑으로 살아가려고 내가 노력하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명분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상식이 될 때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어떻겠어요? 공감받기가 쉽고요. 내 안에서도 에너지가 일어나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신앙의 명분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도요, 명분 없는 일은 하시지 않더라고요. 성경 말씀을 보니까요, 도대체 이해가 안 가는 말씀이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 성경을 쭉 읽다 보면은요, 그 이해가 안 갔던 일의 원인, 이유, 목적, 다시 말하자면 명분이 성경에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하셨구나. 예, 우리도 그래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다 이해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죠. 사람이 어떻게 뭐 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나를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다른 사람들을 다 이해할 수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상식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명분이 될 때 우리는 서로를 수긍할 수 있는 것이지요. 합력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은 야곱의 첫째 아들인 르우벤 자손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 상식적으로 말하자면 르우벤은 어떤 아들입니까? 야곱의 장자로서 야곱의 장자의 명분이 르우벤에게 돌아가는 것이 그게 맞는 일이었어요. 하지만 그 상식적인 일이 안타깝게도 르우벤에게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장자의 명분을 받아야 할 르우벤이 비상식적인 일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명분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왜 어떤 일을 했길래 르우벤이 그렇게 장자의 명분을 잃게 되었느냐? 1절에 보면 그 비상식적인 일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니라 그랬습니다. 왜 장자의 명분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첫 번째로 르우벤이 아버지의 첩인 빌하와 근친상간을 맺게 됩니다. 끔찍한 일이지 않습니까? 말이 안 되는 일이잖아요. 패륜이잖아요. 어떻게 이런 차마 입에 담을 수조차 없는 이런 비상식적인 일이 르우벤에게 일어나게 됐느냐? 여러분, 르우벤의 행동을 이해하려면은요, 이 시대적인 문화적인 코드를 이해하셔야 돼요. 제가 어제 수요 예배 때에도 성경 말씀보다는 역사 얘기, 로마 얘기, 막 이런 얘기를 더 많이 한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성경 말씀 외의 것들을 말하게 되느냐? 왜냐하면은요, 성경 외의 것들을 배경으로 이해할 때 성경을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매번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매번 그렇게 성경 밖의 이야기들을 많이 해서는 안 되겠지만, 필요하다면 우리는 충분한 이해를 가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그래요. 오늘 말씀도 그 시대의 문화적인 배경을 이해하지 않고서는 이 말씀을 오롯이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르우벤이 아버지의 첩 빌하와 관계를 맺은 건 도대체 어떤 의미냐? 다만 성적인 일이 아니었어요. 당시에는요, 아버지의 첩을 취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아버지의 후계자라고 하는 사실을 공공연하게 드러내는 일종의 정치 행위였습니다. 일종의 정치 행위였어요. 여러분 아시죠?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윗이 있는 예루살렘 성으로 진격해 들어오고 있었어요.
압살롬의 군대를 막을 힘이 없었던 다윗은 수도 예루살렘을 포기하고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냥 다 도망갈 수가 없어가지고요, 어쩔 수 없이 다 못 데리고 갑니다. 그냥 빠져나갈 수 있는 무리만 빠져나가고 어지간히는 그냥 예루살렘에 놓고 가게 돼요. 그런데 뭐 다 이해할 수는 없어요. 놓고 가는 중에 다윗이 자기 후궁들을 예루살렘 성에 놓고 갑니다. 그래서 다윗은 빠져나가고요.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예루살렘을 무혈 입성하게 돼요. 그런데 그때 압살롬이 어떤 일을 벌이지요? 백주 대낮에 아버지의 후궁들을 취합니다. 온 백성들이 다 알 수 있도록. 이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어떻게 그런 일을 합니까? 야, 이게 성경이 뭐 이상한 패륜들이 막 써져 있고, 그게 아니고요. 이 시대의 문화적인 배경이 그런 거예요. 아들이 아버지의 후궁을 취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clears throat> 아버지의 후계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정치적인 행위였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다윗에게 반역을 일으킨 압살롬이 아버지의 후궁을 취하면서 백성들에게 주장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이제 예루살렘의 주인이 되었다. 내가 이제 유다 왕국의 이스라엘에 내가 명실상부한 왕이 되었다. 이거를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정치 행위입니다. 그 후에 아도니야라고 하는 또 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도니야가 솔로몬에게 와가지고 요구해요. 아버지 후궁 중에 첩 중에 아비삭이라고 하는 아리따운 여인이 있었는데 나한테 이 아비삭을 좀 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랬더니 그 요구를 들은 솔로몬이요, 성경에 보면 분노하면서 아도니야를 죽여요. 왜 죽이지요? 그 말이 의미하는 바가 반역을 의미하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의 후계자가 되겠습니다라고 솔로몬한테 얘기하는 거거든요. 솔로몬이 이거는 참을 수 없는 일이야. 이건 역린을 건드린 거야 해서요, 아비삭을 죽입니다. 아, 뭐 그렇게까지 죽일... 아니에요. 그 말은 아비삭을 요구하는 건 정치적인 행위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루벤이 아버지의 첩 빌하를 취한 것은 뭐예요?
아버지의 뜻을 묻지 않고 자기가 나서서 내가 아버지의 후계자라고 하는 사실을 아주 강력하게 주장한 것이 되는 거예요. 일종의 아버지에 대한 도전이고 아버지에 대한 반란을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만히 있으면 아버지의 장자권을 이어받을 상황이었는데 가만히 아버지의 때를 기다리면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아버지의 장자가 될 상황이었는데 자기가 나서서 자기가 주장해서 그 장자권을 받겠다고 자기를 주장했다가 오히려 장자권을 잃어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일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요, 르우벤의 후손들에게서 어떤 탁월함을 찾아보기가 어렵게 됩니다. 특별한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특별히 내가 알만한 인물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특별한 사람이 없고요, 특별한 사건이 없어요. 내가 뭔가, 아 맞아, 신앙적으로 내가 이 사건 알지, 이 사건이 신앙적으로 나한테 참 큰 감동이 되고 유익이 됐어 할 만한 그런 사건이 없어요. 그냥 아, 르우벤의 자손들 중에 이런 사람도 있었구나, 이게 전부예요. 그나마 언급되는 사람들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요. 6절의 말씀 한번 보실까요? 6절의 말씀에 보면 그나마 언급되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에요. 그의 아들은 브에라이니 하면서 브에라에 대해서 소개하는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그는 르우벤 자손의 지도자로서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로잡힌 자라. 뭐 그렇게 뭐 좋은, 뭐 내세울 만한 그런 인물이 아니었고 그냥 좀 수치스럽다고 할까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가장 좋은 명분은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움직여야지요. 내가 나 자신을 주장하고 내가 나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면은요, 그것은 가만히 있어도 받을 하나님의 복을 제 발로 걷어차는 행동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성경을 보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겸손하게, 누구처럼요? 예수님처럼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니까요, 하나님의 뜻은 믿음을 통하여 사랑을 통하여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내가 믿느냐, 내가 믿느냐, 믿음을 찾으셨고요. 형제를 사랑하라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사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취해야 할 가장 좋은 신앙의 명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명분이 우리에게 상식이 될 때, 그때 우리들의 삶에 기쁨이 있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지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저 명분을 만들어서 갖다 붙인다고 붙인 게 뭐 정명가도, 말도 안 되는 비상식적인 신앙의 명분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은요, 나 자신을 드러내고 뭔가 다른 사람들 위에 올라서려고 하는 그런 명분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려고 하면은요, 오늘 본문의 말씀 르우벤처럼 가만히 있어도 받을 하나님의 복을 오히려 받지 못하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신앙의 명분을 따라 무슨 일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유다 같은 사람이 되고, 유다 지파가 아버지의 장자권을 이어받게 되잖아요. 요셉 같은 사람이 되고, 요셉이 아버지의 장자권을 이어받게 되잖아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유다는 그 아버지의 장자권 중에 물질적인 부분을 이어받은 것처럼 보이고요. 명분을 이어받은 것처럼 보이고요. 요셉은 아버지의 장자권의 물질적인 부분을 이어받은 것처럼 그렇게 쓰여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이렇게 아버지의 하나님의 복을 온전히 받아 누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사랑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